관리기예요. 근데 요 보시면은 여기 부분이 딱 요 가운데 있잖아요. 여기 금색 테두리 있는데 이 연결 부위, 이 연결 부위래 갖고 이쪽 라인, 이 핸들 쪽에 있는 라인이 그 관리기예요. 관리기. 그래서 이 훅, 이 연결대 이 훅 앞에 달려 있는 거, 요거 요거 저거 해갖고 세 가지 종류로 작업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이 지금 요 첫 번째 보이는 게 보시면은 경운을 해주는 거예요. 땅을 파쇄. 막 이렇게 땅이 뭉쳐있고 딱딱하게 굳어있는 거를 경운해주는 경운용 해갖고 이거를 로타리라고 해요. 네, 로타리. 얘가 회전하면서 땅이 단단한 땅을 파쇄를 하면서 곱게, 아주 곱게 갈아주는 역할을 해요. 이 두 번째 있는 게 보면은 얘는 요거는 저기예요. 두둑 성형기. 휴립기라고 하는데, 휴립기 하면은 일반 저기 농가분에서 잘 모르시더라고요. 그래갖고 요걸 두둑기라고 하는데 관리기에 그냥 두둑기만 단 거예요. 그리고 보시면은 날이 틀려요. 로타리 날은 되게 얇죠. 그죠? 얇고 되게 여러 개잖아요. 근데 이쪽 날은 굵어요. 이 굵은 날이 흙을 안쪽으로 밀어요. 계속 얘는 이 회전하면서 이 안쪽으로 밀면은 흙이 어디로 가겠어요? 여기 이 면이, 여기 있는 날개 면이 가리고 있으니까 여기는 안 들어오고 안으로 쏠릴 거 아니에요. 안으로 쏠리면서 이 성형기 모양대로 흙이 그대로 뭉쳐갖고 이렇게 모여갖고 두둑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리고 이쪽 거는 또 관리기 엔진에 요 피복기, 비닐 씌워주는 요 기계 부품이, 이 부속품이, 부속기가 달려 있는 거예요. 이게 원리가 어떻게 되냐면은 여기에 보통 비닐을 꼽아갖고요. 비닐로 이쪽으로 들어온 다음에 이 중간 보조 스펀지 들어온 다음에 비닐로 찢어지지 않게, 그런 다음에 이 주 스펀지에다가 비닐을 밟게 한 다음에 쭉 놓고 쭉 가면은 자기가 비닐을 씌워줘요. 그리고 여기 요 미륜이, 이 보조 미륜이 3날이에요. 결국은 역할하는 게 이 흙을, 비닐로 흙을 그 같에 싹 해갖고 비닐로 덮어주는 역할을 해요. 여기 보시면은 여기에 어딨냐, 어디 보냐면 여기가 엔진부예요, 엔진부. 요 안에 실린더하고 피스톤이 있어갖고 그 연료가 이제 공기하고 연료가 혼합하면서 그게 전기를 딱 튀겨줬을 때 뻥 하고 튀기면은 이게 이렇게 상하로 움직여요. 그 상하 움직인 거를 크랭크가 이 바퀴 쪽으로 전달해 줘갖고 회전을 시켜주는 역할을 해요. 그러면 얘는 그러니까 움직이는 거 또 부속기에 동력을 전달해 주는 역할을 주로 하는 게 이 엔진의 역할이에요. 그리고 이 각부 명칭부터 설명해 드릴게요. 이쪽 보시면은 에어 클리너, 그리고 요게 기화기예요. 요게 하는 역할이 뭐냐면은 우리가 이게 농가에 가보면 흙밭이잖아요. 흙밭에서 작업을 하면 먼지가 일어나요. 먼지가 엔진 내부 속으로 들어가면은 마모가 많이 되고 시동이 잘 안 걸리는 원인의 주원인이 돼요. 그래서 이 에어 클리너를 통해 여기 안에 스펀지가 있는데 스펀지를 갖고 걸러져 갖고 깨끗한 공기가 이 카브레에 들어가요. 이 기화기에 들어가고 또 이 기화기에 요 보시면은 요 연료 탱크, 이 연료 탱크의 라인을 따라 갖고 이 기화기에 들어가요. 그래갖고 그 공기하고 연료하고 혼합비가 있어요. 그 혼합비에 맞게 딱 들어간 다음에 그 실린더 내부로 들어가갖고 요 전기 여기 보시면은 어디 저기 있냐, 저기 있냐, 아, 이쪽 내부 요 안에 요 카바 안에 휠이 있어요. 그 휠에서 전기가 발생해갖고 요 피스톤 있는데 여기 이쪽 점화 플러그를 통해서 들어가갖고 전기를 통해서 폭발을 시켜주는 거예요. 그 원리예요. 그래서 요게 되게 중요하고, 시동이 안 걸리면 대부분 농가에서 시동이 안 걸리면은 에어 클리너하고 요 기화기 청소를 해줘야지 시동이 잘 걸려요. 요거 그렇다는 거 알아주시고요. 요쪽 거 보시면은 요거는 이제 이 기화기, 이 저기 관리기를 시동을 걸어줄 때, 시동을 걸어줄 때의 도구예요. Recoil start라고 얘를 당겨야지만 시동이 걸려갖고 쓸 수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은 이 핸들, 얘 전체를 핸들이라고 하고요. 그리고 요 레버가 조향 레버예요. 조향 레버. 좌우 조향 레버. 얘가 잡으면은 이쪽 좌측의 바퀴가 서요. 서면은 당연히 우측 바퀴가 혼자만 가기 때문에 좌측으로 가고, 그리고 우측 레버를 잡으면은 우측 바퀴가 서갖고 좌측만 돌아서 오른쪽으로 도는 그런 원리에 되는 레버고요. 그리고 여기 보면은 악셀레타. 요게 이제 전기 넣는 거 안 넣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시동을 걸 때 여기 보면 이쪽이 그 오른쪽이 저 on, 왼쪽이 정지 해주는 정지 시작 스위치예요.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은 요 레버 또 두 개 있죠. 요 두 개가 이 핸들에 관련된 건데, 얘를 잡아갖고 보면은 핸들이 좌, 우 아무데나, 그리고 뒤편까지
오, 오,
다 돌아가요. 예. 이런 거고, 요 핸들 이쪽 옆에 있는 레버는 이 핸들의 상하, 내 키가 작으면은 낮추고 키가 작으면 올리고 하는 그 레버예요. 그리고 나머지는 이제 요 두 개인데, 얘는 <clears throat> 이 관리기 엔진이잖아요. 이 관리기라는 거를 시동을 걸어갖고 가게 할 수 있는 클러치예요. 클러치. 얘를 연결을 하면은 관리기가 가고, 그리고 끊으면은 동력이 끊어져 갖고 서요. 그리고 이쪽 거 레버는 여기 날을 회전시켜주는 레버예요. 그렇게 연결을 놓으면은 회전이 되고, 연결을 끊으면은 회전이 안 되는 거예요. 사용 방법, 주행, 그 주변석의 주변석 보시면은 까만색 1, 2단은 전진, 그리고 빨간색 1, 2단은 후진이에요. 예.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은 이게 주 케이스예요. 이 동력 전달하는 거. 요게 어떤 거냐면 이 안에 기아들이 있어요. 기아들이 있고 체인이 있어요. 체인이 있어갖고 저 레버를 연결을 해주면은 요 레버 보세요. 보시죠? 그죠? 그죠? 이렇게 놓으면은 그 체인의 그 텐션이 이렇게 밀어줘갖고 그 풀어줘갖고 끌어주는 거고, 이렇게 연결을 하면은 걔가 밀어줘갖고 얘가 딱 동력이 전달되게 돼 있는 거예요. 일단 스위치, 이 정지 시작 스위치를 시작에다 놔요. 시작 쪽. 오른쪽이면 시작이에요. 시작에 놓고 악셀레다를 여기 보시면은 저고가 있어요. 저고. 보세요. 저고. 그죠? 그러면은 악셀레다를 최소 저보다 조금 더 올려놔야 돼요. 올려놓고, 이게 연료가 휘발유다 보니까 겨울철에 시동 안 걸릴 때는 여기 이 초크의 초크. 이게 뭐 하는 거냐면은 기화기 내에서 저 초크를 얘를 당기면은 기화기가 딱 닫혀요. 닫히면은 그 연료만 있겠죠. 그죠? 연료만 있으니까 시동이 더 잘 걸려요. 근데 또 주행하려면은 또 힘이 약해. 왜냐면 공기하고 섞여야지만 얘가 완벽한 연료를 먹는 건데, 이 연료만 먹으면은 얘가 너무 배불러 갖고 일을 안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얘를 보시면은 시동 걸 때는 겨울에 추우니까 시동 안 걸렸을 때는 이렇게 딱 닫아놓은 다음에 이 recoil start를 당기고 다시 초크를 집어넣어야 돼요. 이 상태에 쓰면은 시끄러워서 끄고 설명할게요. 그렇게 시동을 걸었으면은 요 주변석을 뭐 후진이든 전진이든 놓고 주행 클러치를 딱 연결을 시키면은 후진이든 전진이든 가요. 그리고 이 상태에서 그 로타리 클러치를 연결 놓고 주 클러치를 놓으면은 가면서 저 로타리 날도 회전하면서 경운 작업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다 썼을 때는 다 풀고 스위치를 정지해 놓으면은 시동이 꺼져요. 이게 아주 간단해요. 근데 이게 한 가지 조심할 게, 작업 중에 되게 조심할 게 뭐냐면요. 돌멩이가 있어요, 땅에. 박힌 돌멩이에 이 날이 돌다 이렇게 회전을 하다가 딱 걸려요, 돌멩이. 돌멩이 딱 부딪히면은 이 체인 케이스 안에서 이 체인이 갑자기 뒤로 확 돌아가요. 그럼 얘가 갑자기 뒤로 가요, 뒤로. 그런 거에 내가 사고를 되게 굉장히 많이 봤거든요. 그래서 그때 진짜 조심해야 돼요. 그래서 작업할 때는 이렇게 하는 게 아니에요. 이게 원래 작업기가 이렇게 후진을 하면서 작업을 해야 되는데 이렇게 핸들을 이렇게 해놓고 후진해갖고 작업을 하면은 그런 사고가 생길 때 대응을 할 수가 없어요. 그럼 그냥 이렇게 쓰러져 갖고 그냥 들어가고 깔리는 거예요. 그런 사고를 굉장히 많이 봤어요. 그래서 작업을 할 때는 핸들을 돌려놓는 거예요. 이렇게 돌리든 뒤로 돌리든 해갖고 이렇게 가는 거예요. 그러면은 다칠 일은 없잖아요, 작업할 때. 이거를 잘 써먹어야 돼요, 핸들을. 괜히 있는 게 아니에요, 기능이.